내가 배달음식 뜯다가 떨어뜨림. 어떡하죠? 하니 기사분이 카드 계산은 끝났어요. 다시 시켜드셔야죠. 자기가 떨어뜨린 거 아니라고. 맞는 말인데 순간 열받아서 기분이 팍 상해불어서. 그래서 별점 1점 줬음.
이게 무슨 개소리지? 에고고. 맛있게 먹을 생각했을 텐데 떨어뜨려서 속상했겠다. 그렇게 느낄 수도 있었겠네.
어마. 저게 정상인가 봐. 나만 이상한 건가? 나도 저기 껴야겠다.
여자들은 흘린 말을 해도 서로 무분별하게 옹호해준 결과 정신승리하고 잘못에 대한 인정을 못하는 병신이 됨.
지구온난화를 방지하기 위해 평균 온도 상승폭을 1.5도 이내로 유지하기 위해서는 전 세계적으로 온실가스 배출량을 2019년 대비 43%는 감축을 해야.
꼭 그런 건 아닌데.
닥쳐, 쓸데없는 소리 하고 있네.
시발년이 아는 척은 크크크. 이때부터 욕먹지 않기 위해 병신 같은 행동을 하게 된다.
크크크크 개웃기네 미친 새끼 크크.
와, 진짜 내가 너는 인정한다.
어째서인지 인정을 받게 된다. 그중 최고의 병신이 인기짱이 된다.
크크크크크크크크.
진짜 자랑스럽다 크크크크크.
저 새끼 존나 웃기네. 크크크. 여러분, 저 바보가 제 친구입니다.
남자들은 집단에서 인정받기 위해 병신짓을 하다가 나중에 본인이 스스로 병신 그 자체가 됨.